이천이십 여자 프로농구 오늘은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케이비하나은행과 케이비스타즈의 경기 오늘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해설에는 조성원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신지현, 고아라, 강이슬, 백지은 그리고 마이샤, 어, 베스트 파이브가 모두 출전을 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케이비스타즈는 에, 심성영, 염윤아, 박지수, 강아정 그리고 쏜튼 역시 케이비스타즈 역시 베스트 파이브가 모두 출전을 합니다. 마이샤와 매치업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손튼 선수가 볼을 많이 잡아줘야 돼요.
그렇죠. 예. 외곽으로 뽑았습니다. 정면에 석점을 시도하는 강아정 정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박지수, 자, 정면 점프슛 마이샤를 앞어냈고 정면 점프슛으로 성공시키는 박지수입니다. 강아정 좌중간 염윤아가 받았습니다. 박지수 반대편 쏜튼이 잡습니다. 인사이드 공격 쏜튼, 쏜튼의 마무리.
국내 선수가 맞더라도 가운데 볼이 들어간 다음에 공격이 시작이 된다는 게 상당히 무서운 점이에요.
그렇습니다. 백지은의 석점이 들어갑니다. 약간 막혀있던 공격을 석점으로 일단 뚫어내는군요.
자, 지금은 정리를 조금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양팀 상당히 빨리빨리 움직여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박지수의 미들 샷 들어가질 않았고 쏜튼 리바운드, 쏜튼이 마무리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질 않았는데요. 자, 정면 시간에 쫓깁니다. 공격 실패. 자, 그리고 다시 빼앗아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 그러나 신지현이 자신있게 던지지를 못했습니다. 케이비스타즈의 계속 이어지는 공격입니다. 쏜튼 정면 fadeaway 결국은 마무리하는 쏜튼입니다. 기회는 계속 외곽 기회를 잡고 있는데 마무리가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고아라 인사이드 마이샤 바스켓 카운트 만들어내는 마이샤입니다. 최희진 쏜튼에게 다시 한번 최희진이 잡았습니다. 우중간에 석점 정확합니다. 본인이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결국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마이샤 인사이드 공격 결국 성공시키는 마이샤입니다.
자, 자존심이 상할 거예요. 손튼 선수도요. 자, 개인 플레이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손튼 선수요.
자, 쏜튼이 밀고 들어갑니다. 정면 점프슛 들어갑니다. 고아라 다시 한번 케이비 하나은행의 공격 기회를 잡습니다. 인사이드 잘 연결이 됐습니다. 어렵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잘 찔러줬는데요. 어렵게 마무리가 됩니다. 마이샤 스크린.
자, 파울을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왼쪽 사이드를 봤습니다. 왼쪽 사이드, 왼쪽 사이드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잘 만들어냈네요. 박지수가 잡았습니다. 박지수 밀고 들어갑니다. 왼쪽 사이드. 자, 정면 훅슛 성공시킵니다. 좌중간 외곽에서 볼이 돌고 있습니다. 정면 석점 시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인사이드가 비어있어. 아, 이걸 놓치는군요. 그러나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강아정의 마무리.
자, 정면 점프슛 신지현의 득점입니다. 박지수에게 연결, 더블 팀 들어갔습니다. 가로채기 성공을 하는 고아라입니다. 고아라가 속공으로까지 연결시킵니다. 레이업 성공시키는 고아라입니다. 속공 마무리하는 고아라입니다. 박지수 반대편 최이지 왼쪽 사이드 석점 정확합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자, turnaround fadeaway 정확합니다. 김민정의 득점. 신지현 인사이드 찔러줍니다. 강이슬이 밀고 들어갑니다. Turnaround fadeaway 성공시키는 강이슬입니다.
일 득점이에요. 지금 필드골은 첫 득점이죠.
그렇습니다. 오, 이게 들어가는군요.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케이비 하나은행 고아라 속공을 단숨에 성공시키는 신지현입니다. 반대편 길게 우중간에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질 않습니다. 고아라의 리바운드, 흐르는 볼, 공격권 염윤아가 살려냅니다. 박지수, 박지수가 마무리합니다. 이번 박지수의 마무리, 다시 달아나는 케이비에스. 아, 그러나 좌중간 바운스 패스 왼쪽 사이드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강이슬 우중간 이하은에게 좌중간 고아라 좌중간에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케이비에스 나왔습니다. 심성영 인사이드 몰고 들어갔습니다. 레이업 성공시키는 심성영입니다. 바운스 패스 마이샤에게
자, 공격해줘야 돼요.
왼쪽 사이드로 봤습니다. 왼쪽 사이드 석점 정확합니다. 들어갑니다. 신지현의 석점입니다.
정확한 찬스가 날 수밖에 없었죠.
그렇습니다. 박지수 하이 포스트에서 정확하게 미들슛을 성공시킵니다. 마이샤에게 아, 바스켓 카운트이 되는군요.
자, 집중력 보세요. 저 집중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석점 다 들어갑니다. 케이비 하나은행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 됐어요.
자, 계속해서 자, 고비고비를 지금 넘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다시 가로채기 강아정, 강아정이 마무리합니다.
이런
가로채기 이후에 득점까지 올리는 강아정입니다. 이번 공격이 케이비 하나은행 굉장히 중요한 공격이에요. 자, 좌중간 강이슬의 석점 들어갑니다. 어려울 때 강이슬의 석점이 터지는군요. 케이비스타즈 박지수, 자, 인사이드 공격. 한 템포 빠르게 공격 성공시키는 박지수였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마무리가 안 됐네요. 자, 손튼 빠르게 몰고 들어갑니다. 손튼 속공까지 마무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역습이에요.
마이샤 역습. 마이샤 인사이드 공격, 인사이드 레이업 공격 실패. 흐르는 볼 공격권 살려내는 케이비 하나은행입니다. 마이샤의 속공까지 가지는 못했어요. 자, 인사이드 잘 제꼈습니다. 멋지게 상대를 제꼈네요. 지금은 백코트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 인사이드 공격, 마이샤의 득점. 박지수에게 연결. 손튼이 뛰어들어갑니다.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손튼입니다. 박지수가 앞에 버티고 있었단 말이죠. 손튼 왼쪽 사이드 정확합니다. 케이비하나은행이 이번에도 그 고비를 좀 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한 번 더 공격할 거예요.
손튼 인사이드 turnaround hook shot 성공시키는 손튼입니다. 강아정에게 왼쪽 사이드 손튼입니다. 손튼의 석점 마저 들어갑니다. 손튼이 이제 살아나는군요. 또 외곽 실패.
이렇게 되면 슛 쏠 때 상당히 부담을 느끼면서 슛을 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신지현이 그러나 하이 포스트에서 미들 샷을 성공시켰습니다.
박지수 선수한테 볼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렇죠. 외곽 뽑습니다. 손튼의 석점 또다시 석점포. 최혜진 인사이드 손튼에게 한 템포 빠른 공격. 손튼의 마무리. 인사이드 강이슬의 공격. 인사이드 공격 성공시키는 강이슬입니다. 박지수 외곽에 나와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 최혜진. 최혜진의 석점 들어갑니다. 최혜진 선수가 어려울 때마다 외곽에서 결정적인 거 하나씩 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염윤아가 따라붙습니다. 강이슬 우중간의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삼, 아, 사 쿼터 강이슬의 석점으로 시작을 하는 케이비하나은행입니다. 박지수 외곽 정면에서 그대로 던졌습니다. 리바운드
자, 이번 공격, 공격 성공이 돼야 돼요.
마이샤 속공까지 one man 속공 마무리 짓는 마이샤입니다. 손튼 아 지금은 가로막혔네요. 공격권 케이비하나은행입니다. 신지현 아 마이샤 선수가 손쪽에 부상이 있나요? 지금 백코트가 되지는 않는데요.
자, 저 정도면 이제
손가락에 꺾였나요? 굉장히 아파하는 마이샤 선수인데요. 우중간이 완전히 열렸고요. 인사이드 박지수 바스켓 카운트 만들어내는 박지수입니다. 심성영 우중간 강아정의 석점이 빨려 들어갑니다. 이거는 뭐 결정적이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마이샤가 거의 오른손을 쓰지를 못하는군요. 아 상대 턴오버 유도를 해냈습니다만 여기서 다시 공격 기회를 넘겨주고 마는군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제 박지수 선수의 뭐 눈이 뭐 게임 때마다 나오지만 네, 감정 기복을
고아라. 아 바스켓 카운트를 얻어내는군요. 파울과 득점 모두 만들어내는 고아라입니다. 마지막까지 수비를 올려붙여보고 있는 케이비하나은행입니다. 수비 성공이 됐습니다. 정면 점프슛 신지현이 마무리합니다.
Shot clock과 game clock은 뭐 말씀해 주신 대로 한 일 초 정도밖에 차이 나질 않고 있습니다. 외곽 던져봤습니다만 실패. 공격권 마지막까지 가져가는 KB스타즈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군요. 결국 칠십구 대 육십오로 KB스타즈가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어, 한 삼 쿼터 중반까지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엇비슷한 승부를 가져갔습니다만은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뀌었어요.